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북한의 후쿠시마산 농수산물이 유통되고 있다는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북한은 미국과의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싶어 했는데 가장 큰 이유는 북한의 경제 제재를 미국이 강력하게 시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북한은 점점 더 경제적인 압박을 느끼면서 때론 불법적인 환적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북한을 개방하는 관광산업을 예전보다 더욱더 추진하면서 외화벌이에 나서기도 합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북한에 후쿠시마산 제품이 유통될 수도 있다는 다소 느닷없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알에프에이에 의하면 북한에 관광으로 방문한 사람들이 남북 정상회담에도 등장하는 대동강 수산물 식당 등에 방문을 했는데 그곳 수산물 가공 판매장에서 일본에서나 판매되는 혼다시나 마요네즈와 같은 제품을 많이 볼 수 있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북한과 일본의 무역은 이천구 년 공식적으로 중단이 되어서 북한에는 일본 제품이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한데 최근에는 중국 단둥을 거쳐서 일본에 불법으로 유통된 것으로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지 일본 제품이 북한에서 팔린다는 것만으로는 후쿠시마산 제품이 북한에 유통이 되는 건지 알 수 없는데 부정확한 정보가 아니냐고 반문을 할 수 있는데요. 우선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실제로 후쿠시마현 농수산물 제품 등이 일본 국내산 혹은 중국산으로 둔갑해 계속해서 수입되고 있고 적발된 전력이 있기도 합니다. 보고된 것만 이천십칠 년까지 약 오백 톤이 넘는 후쿠시마현 농수산물이 수입된 것이며 그 외의 일본 수산물은 이천십칠 년에만 십육만 톤 이상이 한국에 수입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수산물 중에 후쿠시마산을 걸러내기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국정감사에서 지적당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원산지 기준이 출하지 기준으로 바뀌어서 후쿠시마 농수산물이라도 출하지만 다르면 출하지로 원산지가 바뀌기 때문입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더블유티오에 한국이 후쿠시마현 제품을 거부할 과학적 근거를 제시하지 못한다며 더블유티오에서 승소를 한 상태여서 사실상 후쿠시마산 수입 거부를 하기는 쉽지 않은데 하물며 중국에서 불법으로 북한에 들어가는 제품은 확률상 많은 곳에서 꺼리는 후쿠시마산 제품이 덤핑으로 싼 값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매우 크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에서 후쿠시마현 농수산물 제한 조치가 풀린 것은 최근이라며 북한에 들어간 일본 제품은 출처를 알 수 없어 불법 유통되는 후쿠시마산의 제품도 상당히 포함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일본 소비자청에서는 최근 설문조사에서 단 십이 퍼센트의 응답자만이 후쿠시마산을 살 때 망설인다는 결과가 나왔다며 일본 내에서는 근거 없이 후쿠시마산 식품을 꺼려하는 분위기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